몇 달 전, 엠지세대답게 최 대리는 대선배인 차 팀장에게 면담을 신청했다.
팀장님, 저는 장애인에 대한 공감과 이해를 통해 다 함께 일하는 사회를 만드는 일이 저의 자긍심이에요. 근데 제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과연 그 자긍심에 걸맞은 모습인지 좀 회의감이 들어요.
음, 구체적으로 얘기해 볼래요? 최 대리, 다음 만남에 제가 그 답을 꼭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긍심에 걸맞은 조직 문화, 고민이 많은 차 팀장이다.
오늘이 그날이군요. 제가 답을 주기로 한.
제가 너무 주제넘거나 귀찮게 한 건 아닌지.
전혀요. 오히려 우리를 들여다보게 하는 좋은 기회였어요. 최 대리는 요즘 정시 퇴근 하나요? 연차는 자유롭게 사용하고 있나요?
누가 대놓고 뭐라 그러진 않는데 눈치가 보이죠.
눈치를 줘서도 눈치를 봐서도 안 돼요. 정시 퇴근과 자유로운 연차는 모든 직원들의 권리입니다. 당당하셔야 돼요.
네, 제 의지대로 당당히 하겠습니다.
직장 생활을 혼자 하는 사람은 없죠. 활기찬 조직을 위해선 개인, 부서, 직렬 간 자율적인 협업이 필요합니다. 최 대리, 이거 좀 부탁해.
팀장님, 저 지금 진행 중인 프로젝트 때문에.
일 잘하는 최 대리가 해야지. 다른 사람한테 맡기는 건 좀 그래. 부탁해. 누군 빈둥거리는데 누군 일에 치여 허덕인다면 누가 일할 맛이 날까요?
네. 업무 분장과 업무 공유가 잘 돼요. 일할 맛이 나죠.
아, 최 대리, 우리 회사의 비전이 뭐죠?
다 함께 일하는 사회를 만드는 장애인 고용 파트너 아닌가요?
맞아요. 그런데 우리 내부의 차별에는 무관심한 거 아닌지 생각해 보게 됐어요. 성별, 직렬, 직급, 나이, 일하는 지역에 따른 차별.
네, 맞아요. 자주 겪게 되죠. 저도 그런지도 모르고.
장애인의 차별 없는 고용을 위해서 일하는 우리가 이러한 차별에 무관심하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일이죠.
생각해보면 우리 내부에 있는 차별만 없어져도 우리 조직 문제의 대부분이 없어질 것 같아요.
음. 거기에 서로 존중하는 언어와 행동만 더한다면 더할 나위 없겠죠?
토달지 말고 이거부터 처리 좀 해.
아니, 이건 지난 회의 때 안 하기로 한 건인데.
또 그냥 시키면 해. 토달지 말고. 이런 업무 지시를 받는다면 일할 기분이 아니겠죠?
생각만 해도 우울해지네요.
명확한 업무 지시는 일하는 사람에겐 등대 같은 거죠. 등대 불빛처럼 믿고 따라갈 수 있는. 만약 오늘 최 대리가 답해주길 원했던 약속을 내가 지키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최 대리 기분이?
음, 처음엔 화가 좀 나다가 관리직이 그럼 그렇지 하고 그냥 포기했을 것 같아요.
그럴 거예요. 음, 수평적으로 소통되지 않고 피드백이 없는 조직은 어떤 발전도 기대하기 힘들죠. 공단에서는 무슨 일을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국민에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내부에서도 투명하게 정보가 공유되어야 합니다. 정보로부터 소외받는 구성원이 없어야 비로소 내부의 신뢰는 힘을 갖게 되겠죠. 최 대리, 저기 지난번에 혁신기획부랑 같이 회의한 거 왜 보고서로 제출하네?
간단한 회의였고 팀장님도 참석하셔서 따로 안 했는데요.
뭐? 모든 일에 예외 없이 기획보고서, 중간보고서, 결과보고서, 평가보고서, 모든 회의 보고서 작성이 내 방식인 거 몰라요? 최 대리, 이게 뭐야?
아, 회식 보고서네요.
<laughs> 아니, 누가 회식을 보고서로 써요?
모든 일에 예외가 없다 하시고 회식도 업무의 연장이라고 하셔서.
아, 이게 무슨...
형식적인 보고서, 불필요한 회의, 과도한 의전은 일하는 사람의 의욕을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업무를 심각하게 방해합니다.
이런 형식들보다 우리 구성원들 모두가 각자의 일에 책임감을 갖고 솔선수범하는 게 더 중요하겠죠. 우리는 모두 프로입니다.
이건 전문적인 역량을 가져야 한다는 말입니다. 자신의 직급, 직렬에 따른 교육과 각자의 전문 영역을 개발하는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구축함으로써 가능할 것입니다. 어땠나요?
팀장님이 말씀하신 실천 과제들만 다 이룬다면 정말 신나고 즐거운 직장 생활이 될 것 같아요. 근데 끝인가요? 뭔가 빠진 것 같은...
역시 마지막 하나가 빠졌죠. 앞서 제시한 실천 과제들의 합리적인 제도 운영의 뒷받침이 없다면 모래 위에 쌓은 성이 되고 말 거예요. 제도 운영 역시 명확한 기준을 세우고 시스템을 전산화해 지속성을 보장해야 하는 거죠.
모두 열 개의 실천 과제들이 생겼네요. 이 실천 과제들이 성실히 수행된다면 정말 조직 문화가 개선될 거라는 확실한 믿음이 생겨요.
그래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해 봅시다.